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잠언 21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네, 오늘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대해서 말씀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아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이 땅의 최고의 주권자인 왕의 마음도 여호와의 손에 있습니다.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되 여호와께서 임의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농부가 저수지의 물을 자신의 뜻대로 임의로 인도하듯이 왕의 마음까지도 여호와의 손에 있습니다. 에스더서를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모함을 받아 유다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여 조서를 내린 적이 있습니다. 동족이 살육을 당할 큰 위기에 에스더는 마음의 결단을 하게 됩니다. 반드시 막아야만 하는 동족의 멸망의 위기 앞에 왕께 나아가기로 마음을 먹은 것입니다. 당시에는 아무리 왕비라 하더라도 왕 앞에 허락 없이 나아갔다가는 오직 죽이는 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왕이 불러줄 때까지 기다릴 수 없는 상황이기에 이때 에스더가 모르드개와 유다민족들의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자신은 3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나아가기로 합니다. 그때에 에스더의 마음은 죽으면 죽으리라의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나를 왕후의 자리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때를 위함이라는 굳은 확신 가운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유다 민족의 구원의 문을 열어 주셨습니다. 이 일을 누가 하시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왕의 마음조차도 여호와의 손 안에 있다. 마치 봇물같이 그가 임의로 인도하신다. 즉 하나님의 손에 왕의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사람의 마음도 움직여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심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함으로 움직일 때에 어떻게 그 마음이 향하든지 그것까지도 주님의 섭리와 뜻 가운데 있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 대통령과 위정자분들을 위해 간절히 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통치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도록 간구하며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되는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것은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권세들에게 복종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세워주신 공공기관과 공무원들과 또한 권세들에 대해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권세들과 나를 세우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것입니다. 기도하고 복종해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 하실 때에 마리아의 몸을 통해 오셨습니다. 그때 황제의 영이 천하로 다 호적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어찌 보면 황제의 명령에 순복하기가 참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몸이 만삭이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움직이기가 힘이 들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제의 명령대로 호적하러 가는 과정에 묵을 집도 없었고 고생스러웠지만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표면적으로 볼 때는 황제의 뜻대로 흘러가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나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교회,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가정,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나누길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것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2절 말씀을 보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나름대로 다 정직하게 살고 있지만, 그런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 서보면 어떻습니까? 참 부끄러운 것이 우리 모습이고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나를 돌아볼 때 마치 마른 막대기와 같이 다 타버린 재와 같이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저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인정하게 되고 내 안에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나타나시는 것뿐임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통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 역시 그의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15장 18절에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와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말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신 것 뿐이라는 것입니다. 가시떨기와 같은 나에게 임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역사하신 것 외에 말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이든 행위든 표적이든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단순히 사역 현장이나 예배의 자리에서만 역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3절 말씀 보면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도 우리의 삶에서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4절 보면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아멘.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려고 욕심을 내며 사는 것이 아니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하시도록 말이든 행위든 어떤 것이든지 내어드리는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반드시 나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것을 신뢰하는 삶인 것입니다. 시편 131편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내가 힘을 들여서 내 욕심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조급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걸 신뢰하고 부지런한 삶, 최선을 다하는 삶, 충실하게 주님께 드리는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렇지 않은 삶은 죽음과 같고 안개 같은 허무한 삶인 것입니다. 6절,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아멘. 속이는 말, 거짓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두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바람에 불려다니는 안개와 같은 인생이다. 시편 1편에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상을 줍니다. 여러분, 사실은 다 우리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불려다니는 안개와 같이 이리저리 흔들려 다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허무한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나를 봐도 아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없는 인생이고 아무런 능력도 없지만 이런 나를 하나님께서 쓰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거, 미련한 거, 없는 것을 택하여 세상에 자랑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그것을 신뢰하시고 나를 드리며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을 통해 모든 이웃들에게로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13절 말씀을 보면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가난한 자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이해하고 헤아리고 나누고 도와주는 예수님의 손과 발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귀한 복의 통로로 주님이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님, 오늘 하루도 저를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인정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대통령과 위정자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새벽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권세들에게 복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섭리 가운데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반드시 역사해 주십니다. 그분의 복이 흘러가실 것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나에게 쓸만한 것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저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이 은혜로 사용해 주시는 것뿐입니다. 오늘도 그 주님 신뢰하고 부지런하게 겸손하게 최선을 다해 충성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아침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나의 삶의 모든 것 주님께 속하였음을 고백하며 특별히 나라와 민족의 대통령과 위정자분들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나라와 민족 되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백성들 권세 아래서 잘 복종하고 잘 하나 되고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 기대합니다. 주님 우리를 드리오니 우리의 말과 행실에 복을 주시고 부지런하게 하여 주시고 충실하게 하루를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